네, 방태산의 꽃밭입니다. 이렇게 지천으로 야생화들이 너무 멋지게 피어 있습니다. 음, 길도 완전히 급경사긴 하지만 오를 때는 너무 힘들지만 내려갈 때는 반대겠지요. 아주 여유 부리고 내려갑니다. 오를 때는 좀 많이 힘들었습니다. 으, 음, 새소리 좀 보십시오. 정말 아름답게 부르고 있지 않습니까? 아, 어. 지리산의 연화성경이라고 하던데 오늘 저는 방태산의 연화성경길을 보고 있는 것만 같습니다. 음, 온통 땀으로 범벅을 했는데 어휴 지금 아이고 아자자자 아이고 미끄러워라. 그런데 아자자자 여기 확실히 그 기온이 많이 낮은 모양입니다. 약간 그 차갑다고 해야 되나, 좀 시리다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 듭니다.
오늘 또 한, 어, 여행을 떠나오면서 새로운 한 가지 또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이렇게 황금의 연휴가 쭉 끼는 날은 절대 이렇게, 이렇게 산행을 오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그 차량 안에서 오늘은 시간을 다 보냈습니다. 아, 오면서 어찌나 그 기사분이 고맙기도 하고 안타깝기도 하고 그런지, 아, 저희들이야 뭐 그냥 창밖을 보다가 안 되면 좀 또 자다가 그러면 되겠지만 그분은 전혀 그러실 수가 없지 않습니까? 아, 참 많이 짠했습니다. 음, 지금 이 숲이 전부 철쭉나무 숲입니다. 지금은 다 지어서 없지만, 아, 진짜 제가 좋아하는 철쭉이거든요. 이 철쭉꽃이 꼭 국화꽃에 보면은 품종 중에서 기부인이라고 하는 품종이 있습니다. 그 품종하고 이 꽃의 그 색깔이나 모양 이런 자태가 비슷합니다. 그래서 제가 기부인이라는 꽃을 되게 좋아합니다. 연애 시절에는 가을만 되면은 그 기부인 꽃을 집사람한테 얼마나 바쳤는지요. 봄 되면은 또 후리지아를 좋아해서 후리지아 꽃을 또 그렇게 지극정성으로 갖다 바쳤습니다. 와, 결혼하고 나서는요, 음, 결혼 기념일이나 그것도 뜬금없이 한 번씩. <laughs> 참, 인간이라는 게 참 그렇죠. 다 얻었다 생각하면 그렇게 마음을 기울이지 않는 모양입니다. 그런다고 뭐 마음이 바뀐 것은 아니지만 말입니다. 정성이 빠진 거죠, 이제. 자. 오송이가 너무 예쁘다.